그래서 먼저 이제 피해야 될 음식부터 말씀을 드리면 육고기, 생선, 유제품, 가공식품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품들을 먹게 되면 혈액에 노폐물 독소가 많이 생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혈액, 어, 혈액이 이제 계속 탁해지면 신장 기능이 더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예, 또 계속 쌓이게 되기 때문에. 예, 그래서, 어, 이런 육고기, 생선, 유제품, 가공식품은 피하는 게 일차적입니다. 에, 이걸 드시게 되면 계속 신장이 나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이제, 에, 당뇨병 합병증으로 오신 분들은 이 당독소가 높은, 그걸 영어로는 에이지이라고 하고요. 최종 당화 산물이라고 합니다. 이런 당독소가 높은 식품들은 아주 치명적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식품들은 어떤 식품이냐면, 에, 특히 이제 그릴에 구웠거나 기름에 튀겼거나 이런 이제 음식들, 그 다음에 가공한 그 단백질류 식품들, 뭐 햄버거, 어, 소세지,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해롭습니다. 그리고 이것뿐만 아니라 이제 그 칩이나 탄수화물도 태운 거는 굉장히 해로워요. 예, 크래커, 칩, 뭐 이런 그 아침에 식사 대용으로 먹는 그 시리얼 이런, 이런 것들도 이제 당독소가 굉장히 높, 높거든요. 예. 그래서 이런 식품들은 일차적으로 먼저 피해야 되겠습니다. 대신에 이제 꼭 챙겨 먹어야 될 식품들은, 어, 이제 저희가 주로 권하는 식품들은 현미 채식이에요. 그러니까 육고기, 생선, 유제품, 가공식품을 뺀, 예, 예, 것들이 이제 채식이죠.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예, 현미와 채소, 과일 위주의 식단이, 예, 적합하고요. 예, 이런 식단들은 이제 혈액의 노폐물 독소가 덜 쌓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항산화 물질들이 풍부하기 때문에, 예, 신장 기능 개선에도 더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어, 여러 가지 이제 영양소들이, 예, 균형 있게 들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물론 칼륨 수치가 높은 경우는 뭐 현미도 좀 덜 드시고 생채소를 덜 먹어야 되는, 네, 그런 거는 이제 기준이 필요하고요. 근데 기본적으로는 채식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예, 그리고, 어, 이제 채식을 하게 되면 문제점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단백질이 부족한 겁니다. 예, 그래서, 어, 이렇게 만성신부전증 환자분들은, 예, 단백질을 또 제한을 해야 되거든요. 대신에, 예, 아미노산 보조식품을 먹어야 됩니다.
네, 단백질을 발효하면 이게 분해된 아미노산이 되거든요. 그래서 영양실조와 빈혈을 또 개선하고 예방하기 위해서 아미노산은 보조식품으로 꼭 챙겨 먹어야 될 필요가 있겠습니다.